리니어 키보드의 부드럽고 조용한 타건감을 경험하고 싶다면 이 제품이 최고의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. 이 게이밍 키보드는 사십오 그램의 균등한 키압과 정교한 기계식 키감으로 타건 시 부드럽고 쾌적한 느낌을 선사하며 소음이 적어 조용한 환경에서도 사용하기 좋아요.
Artlist dot i o.
멀티미디어 키와 RGB 백라이트, 숫자키 포함 등 다양한 부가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 편리함이 뛰어나며 무한동시 입력과 볼륨 조절 다이얼로 사용자 맞춤형 조작이 가능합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가볍고 견고한 알루미늄 케이블과 이 단 접이식 디자인으로 휴대성과 내구성도 뛰어나죠. 사용자들은 키감이 좋아서 게임이나 작업 모두 만족스럽고 빠른 반응 속도와 세련된 디자인에 감탄하며 가격 대비 뛰어난 품질에 매우 만족하고 있어요. 이 제품은 뛰어난 성능과 세련된 디자인, 그리고 사용자 친화적인 기능들이 조화를 이루어 리니어 키보드를 찾는 모든 게이머와 작업자에게 강력히 추천할 만한 최고의 선택입니다.
Artlist dot i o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